자, 우리가 이제 메이크업 비율이에요. 어, 일회성의 메이크업에서도 굉장히 기본적인 우리가 그 기법인 거고, 우리가 반영구 화장이라고 하는 오래가는 화장에 있어서도 이 기본적인 거는 항상 어, 바뀌지 않는 우리가 이제 규정이라 보시면 되는데, 눈썹을, 눈썹을 우리가 삼 등분을 했을 때, 사실 그림은 조금 이분의 일로 보이지만 삼 등분을 했을 때 삼분의 이 지점이 우리가 눈썹 산이 되고요. 그리고 우리 앞머리보다 일직선으로 했을 때 밑에 꼬리가 내려오면 다 처진 눈썹이에요. 앞머리보다 살짝 일직선에서 어느 정도의 공간은 살짝 있어야 돼요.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앞에 시작점, 앞에 시작점을 어디로 하면 좋을지를 많이 이제 여쭤보는데, 콧망울에서 앞에 시작점이라고 하는데, 사실 우리가 필드에서 사람을 보게 되면 콧망울은 여기가 되거든요. 그러면 미간 사이가 너무 넓어요. 이렇게 되죠. 그림상으로 하게 되면 여기가 되는 건데, 그래서 그림상이 아닌 우리가 여기 있잖아요. 여기 이 부분을 시작으로 해서 시작점을 잡는 게 더 정확하다는 거죠. 우리가 필드에서는. 그래서 여기, 여기는 이제 보통 우리가 가운데 기점으로 해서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내지는 뭐 일 점 오 센티미터 돼서 조금 넓어질 수 있지만, 여기는 지금 너무 넓다라는 거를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그림에 있는 요거는 조금, 그래서 대부분 요런 그림이 많지만 사실 여기 코 이쪽으로 해서 시작점을 잡는 게 더 맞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끝부분을 많이들 얘기하잖아요. 끝부분은 우리가 이렇게 사십오 도, 입꼬리서부터 눈꼬리 사십오 도를 될 수도 있고, 내지는 우리가 또 하나 잡을 수 있는 게 입을 중앙으로 해서 이렇게 사십오 도를 잡을 수도 있죠. 어, 기준점을. 어, 이 꼬리의 방향은 이 각도가 사실 많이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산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사십오 도 유지 많이 내려, 내려와도 상관이 없었지만 요즘은 거의 일자를 많이 해요. 일자로 많이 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내려가게 되면 약간 처진 듯한 느낌이 있는 거죠. 그래서 각에 따라서 이 각도도 흐름에 따라서 바뀌고 있더라라는 얘기고요. 사실 우리가 이미지로 봤을 때 산은 올라갈수록의 이미지는 강해 보이죠. 그리고 일자로 갈수록에 사람은 조금 영해 보이고 조금 부드러워 보이고, 연세 있는 분들 대부분 보면 다 처져요. 중력에 의해서 주름이 생기고, 그리고 눈꼬리가 내려오고, 다 보면 눈썹이 눈, 다 중력에서 내려오고 있는데 일자로 하게 되면 더 내려오겠죠. 그러면 어느 순간 처진 눈썹이 되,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젊은 친구들은 일자의 눈썹이 해도 예쁘지만 어, 어르신들은 살짝은 올라갔다 내려와서 좀 샤프하게 어, 어느 정도의 높낮이는 잡아주는 게 훨씬 더 좋으세요. 그래서 메이크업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게 그 부분이기 때문에 어, 눈썹 산이라고 했을 때 눈을 뜨고 보면 눈동자의 뒷부분하고도 어느 정도 매칭이 돼요. 어, 그림상은 아니지만 음, 사람으로 봤을 때는 눈동자의 뒷부분에 갖다 대면 어느 정도 그 사람의 눈썹 산이라고 보시면 되고, 눈썹 산에도 너무 인위적으로 만들면 안 되는 게 가지고 있는 눈썹의 이마 근육하고도 우리 눈썹 산은 연관이 돼 있죠. 주름에 따라서도 눈썹 산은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쳐요. 근데 요즘에 현대사회에 있어서는 대부분 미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주름이 생김에 있어서 다들 어, 젊어지고자 관심이 많고, 그러다 보니까 보톡스를 맞잖아요. 근데 주름에 보톡스를 맞으면 주름이 없어지기 때문에 좋지만 또 하나의 또 문제점은 뭐냐면 이 보톡스 양에 따라서 고객님들 보게 되면 어떤 데는 팽팽히 안 올라가는데 어떤 데는 조금 부족해서 올라가게 되면 그로 인해서 눈썹 산이 자연스럽게 이 부분이 여기는 다 팽팽한데 이 부분은 올라갈 수 있고 또 전혀 생각지 않게 전혀 다른 눈썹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고객님들을 볼 때는 이 고객님이 뼈대가 안 맞아서 대칭이 안 맞는지, 내지는 이 고객님이 눈썹의 주름의 움직임 때문에 눈썹이 지금 산이 안 맞고 있는지, 양쪽은 똑같이 올라가고 있는지, 주름의 형태, 그리고 어, 유독 한쪽만 많이 올라간다. 그러면 이분이, 이 고객님이 보톡스를 언제쯤 맞으셨는지, 맞은 이제 그런 경험이 있으신지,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상담을 통해서 나와야 돼요. 이런 이제 경험에 의해서 이제 아시게 되겠지만, 음, 굉장히 우리가 이제 눈썹 양쪽은 맞추기가 힘들 뿐더러 여러 그 사람들의 이제 생활에 따른 이제 생활 습관에 따른 그런 이제 움직임 때문에 많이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똑같을 수 없다라는 거를 항상 이야기를 하면서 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메이크업에 있어서는 그런 거를 포인트를 잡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